이걸 유산이라고. 평생 국수만 말던 아버지가 남긴 낡은 수첩을 불에 던지려던 순간이었습니다. 저는 쉰다섯 김민식입니다. 지긋지긋한 가난만 물려준 아버지가 원망스러워 장례식에서도 눈물 한 방울 나지 않았죠. 유품이라곤 먼지 쌓인 장롱 밑에서 나온 낡은 수첩 하나. 펼쳐보니 김영자 삼만 원. 빼곡한 이름과 숫자들은 영락없는 빚 장부였습니다. 욕을 뱉으며 수첩을 아궁이로 가져갔습니다. 바로 그때 아내가 다급히 저를 불렀습니다. 여보, 밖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텅 비었던 장례식장 마당에 수백 명이 몰려든 겁니다. 빚 받으러 왔나 경계하는데 한 할머니가 제 손을 잡고 울며 수첩을 가리켰습니다. 거기 내 이름 김점순, 국수 삼백오십칠 그릇. 우리 식구 굶을 때 아버님이 일 년간 공짜로 주신 국수요. 여기저기서 증언이 터져나왔습니다. 대학 등록금, 한겨울 연탄값. 수첩은 빚장부가 아니라 아버지가 남몰래 베푼 선행의 기록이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. 그때 말쑥한 차림의 건설사 대표 한 분이 다가와 수첩의 한 곳을 가리켰습니다. 이강진 오천만 원. 삼십 년 전 저희 회사가 부도 위기일 때 자네 아버님이 가게와 집문서까지 팔아 만들어주신 돈입니다. 당신 대학 보내려 평생 모은 돈을요. 아버지는 가난한 게 아니었습니다. 스스로 가난을 선택한 거인이었죠. 이 대표가 아버지의 유언을 전했습니다. 내 아들은 뜬구름 같은 유산 대신 제 힘으로 일어서는 단단한 사람이 되길 바라네. 저는 수십 배가 되어 돌아온 돈봉투가 아닌 아버지의 낡은 수첩을 끌어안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. 선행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빛을 잃지 않으며 가장 필요한 순간에 가장 소중한 방식으로 돌아옵니다. 여러분이라면 평생 아들을 오해하게 만든 이 아버지와 뒤늦게 진실을 알게 된 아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신가요? 오늘 라이프핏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당신의 이야기도 언젠가 드라마가 됩니다.